미니언 생성 초 남았습니다.
이거 얘 때려야 돼. 타겟팅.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와, 근데 엘리사 진짜 세네. 어? 아, 이 판 그냥 주포 갈까요? 투 에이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건 육 찍고 한번 잡아보고 싶다, 애니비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Mana 없는데? 엥? 여기서 플을 쓴다고? 어, 왜 쓴지 알 것 같아. 아! 오케이, 주포 나왔다. 아, 우리 알고 계셨나요, 이거? 주포에서 멜모 사면은 이거 쿠리어도 터져요. 어, 잘 끊는다. 어, 바로 멜모 터지겠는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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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엘리스 주는 게 낫다. 오, 쉣. 맞아, 백? 와, 이거를 전멸그랩 봐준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에 아무도 없잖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웬이 여기 있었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징크스! <laughs> 아, 좋았다, 징크스 궁. 어, 이거는 좀 큰데?
포탑을 파 제압되었습니다.
오, 잡았어. 징크스 좋아. 이거 올라프까지 잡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징크스 죽으면 안 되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다행이다. 올라프가 자, 제발 맞아라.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이제 빼면 돼. 오! 오!
제압되었습니다.
좋다 이거. 난 벽 넘을 수 있지롱. 아, 텔 때문에, 올라프 때문에 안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그래도. 때리다가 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뒤쪽에 공 좀 날려보죠. 나이스. 아, 한 대 더.
적에게
아, 거드라 차징하고 쏘았어야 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나쁘지 않은데? 상대 바론도 빼고.
처치했습니다.
요즘 멜모에 거드라 하나 섞어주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징크스 딜각만 열어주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근데 애매한데? 이거, 이거는 올라프 좀 던졌는데.
처치했습니다.
이거 징크스 딜각 나오니까 공 박, 박아보죠. 공 미쳤다. 아래로 붙어주죠. 쫓아갑니다. 안 가도 될 것 같고, 끝낼까?
제압되었습니다.
끝내도 될 것 같은데, 징크스인데. 아, 근데 애니비아가 살아있다, 문제는. 이건 빼야겠다. 좋아, 좋아, 좋아. 아직 멀어, 그웬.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네 나 못 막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끝낼만한데? 이러면 진짜로? 나한테 Q 맞추고 오면 난 빼고. 징그스한 애가. 아, 어쨌든 끝났다. 와! 오! 지지. 오로라. 감전 오로라네. 오케이. 이 타 쓸 때, 이. 아, 맞다, 맞다. 나 원래 딥롤에 스트리머 등록 안 돼 있었는데 이번에 방송 시작하고 달렸더라고. 이부터 맵 가려야 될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음, 아, 이 잘못 썼어. 어, 근데 반응 바로 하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오로라다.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어?
적을
아, 아씨. 빼도 되겠다. 맞을까? 맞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화 걸고, 아니, 어? 잡았어. 어? 어, 이거 풀리기 전에 빨리 깨물죠? 음, 거기까지 안 해줘도 되는데.
학생
Q 피하기! 아, 나이스. <laughs> 좋아요. 얘네 왜 이렇게 오합지졸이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어, 다행이다. 쉽게 이겨서. 사일? 미드 사일일라나? 내가 요즘 이거 돌발일격 브라이어도 좀 연습하고 있거든요? 얘 칼챔 구도에서는 이거 그냥 지배로 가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해. 그냥 확실하게 라인전 이기고 보사로 돈 뽑고. 오케이, 영구 갑시다. 돌발일격 브라이어. 돌발일격에 도란의 검. 아주 라인전 그냥 이기겠다는 마인드. 어딜. 이거는 라인 박죠? 아, 이게 복궁이 안 돼? 어, 더블 찍으니까 이.
퍼스트 블러드.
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돌발일격 브라이어? 어? 브라이어 앞에서 미니언한테 테를 써.
와, 오케이, 됐다. 됐다. 아, 이득 너무 많이 봤죠? 라인 밀고 들어가 줍시다. 오케이, good. 아, 이 없었나? 들어온다고 이거. 잡아줘. 나이스. 아, 이거 사왔어, 망가 이거. 아니, 서로 같은 시간 이거 맞나? 이거 상조도가 없는 거 아닌가? 그냥. 어, 깜짝아. 벽공 안 돼가지고. 사 대사 싸움 이거 절로 가시고요. <laughs> 어떻게 끝날지 모르지. <laughs> 아, 아. 아, 아, 이거 들어와서 공 안 맞았어. 엥? 아, 이게 다 큐에 죽네? 아쉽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보면 돼, 이거 보면 돼. 어? 공 먼저 쓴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짝 애매함. 공이 없어가지고. 아, 죽었네. 안전하게 하지 말죠. 들어가자마자 그냥 금고 깨지기 맞고 그냥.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던졌다, 쟤네. 서른 치겠다, 이제. 나. 아.
학살 중입니다.
오모고 바이야. 바이야, 어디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어디가, 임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는데, 얘도? 얘한테 죽을까?
제압되었습니다.
Good. 좋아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중.